아버지를 살해한 혐의로 무기수로 복역 중이던 김신혜씨가 15년 만에 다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.
당시 경찰관의 일부 강압 수사가 이루어진 만큼 원점에서 다시 시작한다는 건데 법원은 이를 무죄 증거는 아니라며 김 씨를 석방하지는 않았습니다. 김진선 기자입니다.
무기수 김신혜씨가 삼엄한 경호 속에 호송차에 올라탑니다. 아버지를 살해한 혐의로 복역하면서 무죄를 주장해온 시간만 15년 8개월. 재심이 결정된 오늘 김 씨의 가족을 포함해 시민단체 등 많은 인파가 법원으로 몰렸습니다.
오늘 김신혜 씨에 대한 재심 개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. 이에 대해서는 우리 사법 역사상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에 대해서는 크게 환영을 하는 바입니다.
지난 2000년 3월 아버지를 살해한 혐의로 체포돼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김 씨. 경찰의 강압수사에 당시 거짓 자백을 했다며 복역 중 노역을 거부하며 결백을 주장해왔습니다. 법원은 변호인단이 내세운 4가지 재심 청구 사유 가운데 수사 경찰관 등의 직무위반 범죄만을 인정해 재심을 결정했습니다. 당시 경찰이 영장도 없이 김 씨의 집을 압수수색한 뒤 조서를 허위로 꾸몄고 김 씨가 현장 검증을 거부했는데도 범행 재연을 강요했다는 겁니다. 다만 재판부는 김 씨의 무죄를 입증할 증거가 발견된 것은 아니라며 김 씨를 석방하지는 않았습니다.
15년 8개월 굉장히 고난의 시간이었고 이런 고난의 시간을 보냈는데 앞으로 재심 개시 확정 시점까지 계속 복역해 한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검찰이 3일 이내에 항고하지 않으면 재심 개시가 확정돼 김신혜 사건은 복역 중인 무기수에 대한 재심 첫 사례로 1심부터 다시 유무죄를 가리게 됩니다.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.